어, 우리가 가, 집안의 한 가정에 가장이 있습니다. 또 가구주 또는 호주라 그러거든요. 근데 여성인데 불구하고 우리가 가장, 가구주, 호주 노릇을 하는 팔자가 있다. 가장이라는 게 뭡니까? 한 가정을 이끌어가거든요. 역시 가구주도 한 가구를 이끄는 주가 되는 사람이고, 호주도 역시 한 집안의 주장이 되는 사람이고. 그러니까 여자, 여성이 이렇게 가장, 가구주, 호주 노릇을 한다는 건 팔자가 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사주로는 아주 신강한 사주 팔자. 그래서 팔자가 세다, 팔자가 박복하다, 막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자, 그래서 어, 이런 여자분들 보면은 이 사주에 보면은 남편과 이별을 한다든가 사별을 한다든가 막 이런 케이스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또는 남편이 남편 구실을 못하는 거예요. 잘. 자, 사주를 제가 올려드렸어요. 자, 일간이 작은 물기운이 계수입니다. 하지만 연간과 월간 그리고 월지 저기 시지에까지 물기운이 엄청납니다. 거의 물바다가 됐습니다. 연지 신금 안에 임수가 있는데 신금이 또 금생수까지 하잖아요. 자, 이런 여성분들을 소위 팔자가 세다. 그래서 거의 뭐 신강사, 최강사주라고 하거든요. 팔자가 세다, 박복하다. 그래서 가구주 호주 노릇하는 사주거든요. 일지에 있는 미토 있죠. 관. 요 관이 흔적도 없이 쓸려나갔어요. 그러니 남편이 온전하겠냐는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런 사주가 바로 제가 말씀드린 이혼 또는 사별 또는 가장, 가구주, 호주 노릇을 한다는 것입니다.